멸종위기란 어떠한 생물종이 특정 공간에서 완전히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멸종위기에 처한 생물들을 체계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구분 기준을 멸종위기종이라고 합니다. 만약 멸종위기종이라는 이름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들을 자연적 또는 인위적 위험 요인으로 개체수가 현저하게 감소되어 멸종위기에 처했거나 또는 처할 것으로 예상되어 보호가 필요한 야생생물이라고 설명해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멸종위기종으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이 있습니다. 현재 총 267종의 야생생물이 멸종위기 야생생물로 지정되어 있는데 그 심각도에 따라 1급과 2급으로 나눠집니다. 1급에는 이미 개체수가 현저하게 감소되어 멸종위기에 처한 종들이 해당됩니다. 총 60종이 지정되어 있고 대표적으로는 늑대, 반달 가슴곰, 산양을 꼽을 수 있겠네요. 이들은 모두 일상에서 만나보기는 어렵지만 특수한 시설이나 서식 환경 안에서 제한적으로나마 살아가고 있습니다. 2급의 경우에는 개체수가 현저하게 감소하고 있어 원인을 해결하거나 개선하지 않을 시 멸종위기에 놓일 가능성이 높은 종이 해당됩니다. 총 207종이 지정되어 있고 맹꽁이나 삵, 하늘다람쥐 등이 여기에 해당돼요. 이들 같은 경우 1급에 해당되는 생물 대부분과는 달리 가끔씩은 도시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편이죠. 이런 멸종위기 야생생물을 지정하는 것은 정부 부처인 환경부입니다. 야생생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효과적인 보호를 위해 야생생물을 대상으로 5년마다 한 번씩 환경부가 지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멸종위기종에 관한 각종 금지 조항 및 의무사항이 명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최대 5천만 원까지의 벌금을 물거나 7년형의 징역까지 처해질 수 있죠. 또한 서식지 보전, 멸종위기종 보호대책 수립, 조사, 연구, 서식지의 보전기간 지정, 멸종위기종의 복원사업 추진 등 멸종위기종의 보호와 생존을 위한 국가의 의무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은 우리나라의 생물 다양성, 특히 생태계의 건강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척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태계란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관계들이 상호 보완적으로 얽혀있는 하나의 유기체와도 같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에 특정한 종이 멸종위기에 처할 경우 그 종의 기능이 약화되고 그 영향은 먹이사슬 전반으로 파급되어 결국 생태계의 생물 다양성을 저해하고 생태계의 균형을 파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숲에서 살아가는 새 한 마리가 배불리 먹기 위해서는 개구리 한 마리를 먹어야 한다고 가정해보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숲에서 개구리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새는 배불리 먹기 위해 수백 수천 마리에 달하는 벌레를 잡아먹어야겠죠? 그런데 이 새가 수백 수천 마리에 달하는 벌레를 사냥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그러기 위해서는 하루 일과의 대부분을 사냥에 투자해야 할 겁니다. 새의 커다란 부리는 습지에 서식하는 작은 벌레들을 사냥하는 데 적합하지 않을 테니까요. 집을 지을 시간도 새끼들을 챙겨줄 시간도 없게 되죠. 살기 위해 계속해서 사냥만 해야 합니다. 반면 개구리가 사라짐으로써 개구리가 잡아먹던 곤충들의 개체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천적이 사라지게 되니까요. 대표적으로는 모기가 있겠네요. 먹이를 잃어버린 조류의 개체수는 감소하고 포식자가 사라진 곤충의 개체수는 급격하게 늘어나게 됩니다. 종 하나가 사라졌기에 생태계 균형이 무너지는 것이죠. 멸종위기 야생생물을 지표로서 관리하는 최종 목적은 더 많은 멸종위기종을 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된 생물종을 멸종위기종에서 해제하는 것이죠. 체계적인 보전관리를 통해 멸종위기종의 개체수를 복원하고 더 이상 생물종들이 멸종위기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게 만드는 것, 생태계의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 제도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글로벌 시대이니만큼 우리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멸종위기종 구분 기준도 있습니다. 바로 세계자연보전연맹에서 지정하는 적색 목록이 그것이죠. 세계자연보전연맹은 1948년 사라져가는 생물 다양성을 보전하기 위해 국제연합의 지원을 받아 결성된 국제기구입니다. 1964년부터 적색 목록을 만들기 시작했고 현재까지 38,500여 종이 넘는 생물들이 멸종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멸종위기종을 다루는 지표 중 가장 광범위하고 종합적이라고 할 수 있죠. 세계자연보전연맹의 적색 목록은 총 9가지의 범주로 분류되는데요. 절멸은 마지막 개체가 죽은 것에 대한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을 때 분류되는 등급입니다. 즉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졌다는 것을 뜻하죠. 기후위기로 멸종된 최초의 야생생물이라고 하는 코스타리카의 황금개구리가 대표적입니다. 야생절멸은 더 이상 야생의 개체수가 없으며 방생할 경우 생존이 불가능한 생물을 말합니다. 위급, 위기, 취약 등급의 경우 이대로면 빠른 시간 내에 야생에서 멸종 위기에 처하게 될 생물들이 해당됩니다. 적색 목록과는 다르지만 국제적 멸종위기종들을 보호하기 위한 협약도 있습니다. 이 협약은 1973년 미국 워싱턴에서 세계 81개국 참여 아래 체결되었는데 이 협약이 체결된 당시에는 야생생물의 불법 포획과 밀렵, 밀거래 등이 야생생물의 개체수를 감소시키는 큰 원인 중 하나였죠. 이에 멸종위기 야생생물의 무질서한 포획 등을 줄이기 위해 국제거래를 규제하기로 세계 81개국이 약속한 겁니다. 지금은 전 세계 183개국이 가입해 야생생물의 수출입을 규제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1993년 7월 9일부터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이트에선 규제되어야 할 야생생물의 종류를 크게 세 가지 범주로 나누고 있어요. 멸종 위기에 처한 동식물, 교역을 규제하지 않으면 멸종할 위험이 있는 동식물, 각국의 교역에 의한 규제를 위해 국제협력을 요구하는 동식물이 그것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적색 목록, 사이트와 같은 멸종위기종을 지정하여 보호하고 관리하는 것은 모두 체계적인 보존관리를 통해 생물종의 위기를 극복하고 이와 연결된 생태계의 위기 또한 극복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멸종위기종을 지정함에 따라 야생생물 보전에 대한 초점이 멸종위기종에만 맞춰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사실 야생생물의 멸종위기라는 것은 생각보다 상대적인 기준입니다. 고라니의 경우 세계적으로는 사자, 치타와 같은 적색목록 취약 등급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마땅한 천적이 없어 개체수가 많고 농작물에 피해를 준다는 이유로 유해조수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도롱뇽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어 서울시 보호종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지만 서울을 조금만 나서도 계곡 등지에서 도롱뇽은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 있는 생물입니다. 그러나 전국적으로 도롱뇽이 흔하다는 이유로 서울에서 도롱뇽에 대한 보전관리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먹이사슬의 중간자적 입지에 있는 도롱뇽이 사라짐으로써 모기와 같은 해충의 개체수는 많아지고 조류나 소형 포유류 같은 포식자의 개체수는 감소할 것입니다. 생태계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이죠. 지속가능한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멸종위기종을 지정하여 보호, 관리한다는 제도의 취지에 맞추기 위해서 보다 지역적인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